네, 머리가 멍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. 일단 멍하다는 표현 자체가 좀 모호한 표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좀 범위가 넓다고 볼 수 있고요. 어, 그 중에서 이제 제가 많이 보는 유형은 어지럼증으로 멍하다고 느끼는 건데, 보통 어지럽다고 하면은 어, 이렇게 현기증이 나서 어찌를 하다던가 아니면 심하면 막 세상이 빙빙 돌아가고 토하고 어, 이런 거를 생각하시는데요. 어, 물론 이제 그런 급성의 어지럼증도 있는데 어, 이게 만성화된 어지럼증은 이게 서서히 약한 어지럼증의 형태로 나타날 때 어, 우리는 멍하다고 그걸 느낄 수 있거든요. 어, 이거를 이제 실험을 해봐도 되는데요. 제자리 돌기를 한 스무 바퀴, 막 삼십 바퀴 하고서 걸으려 그러면 비틀비틀 거리고 뭐 세상이 이렇게 흔들리는 것 같고 많이 어지럽겠죠. 근데 한 두세 바퀴만 돌고 어, 걸으면은 그렇게 비틀거리진 않는데 약간 이렇게 멍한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. 그것처럼 이게 미세한 어지럼증은 어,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멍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초기에는 뭐 이석증이든 전정신경염이든 어, 이런 어, 이성 어지럼증으로 아주 심하게 어지러웠다가 어, 이건 이제 지나갔는데 어, 뭔가 이제 완전히 없어지지 않고 만성화됐을 때 어, 머리가 좀 멍하고 약간 어지러운 듯도 하고 어, 이렇게 어, 표현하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.